네, 안녕하세요. 캐나다 곽쌤TV의 곽재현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나라 설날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희 아이들 프레젠테이션을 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좀 후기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저희 학교 내에서는 이 구정 행사를 한 지 2년, 3년 정도 됐는데, 아무래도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이거를 공유를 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이 자료도 많이 나누고 했어요. 이번에 그래서 설날에 관해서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을 많은 분들에게 공유도 하고, 그리고 또 캐나다 내에 페이스북 그룹 중에 이제 선생님들끼리 자료 공유하는 그런 그룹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도 이제 제가 공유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그룹에는 거의 한 6,000명, 7,000명 정도의 온타리오에 계시는 선생님들이 이제 있는 그런 그룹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수업 자료도 많이 공유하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어떤 선생님이 이제 Lunar New Year에 관해서 자료가 많이 없는데 자료 좀 공유해달라고 하시길래 제가 아예 그냥 Lunar New Year인데 Korean New Year에 대해서 많이 자료가 없기 때문에 같이 공유하고 싶다고 해서 이제 올렸더니 되게 반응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신세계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느낀 게 뭐냐면, 선생님들이 이제는 많이들 이제 Chinese New Year가 아니고 Lunar New Year라고 얘기하는 게 맞다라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세요. 그런데 저 또한 구글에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Lunar New Year 찍으니까 Chinese New Year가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어디서부터 이게 잘못된 건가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 이게 또 선생님들 탓도 아니에요. 왜냐면 선생님들이 교육 자료가 없다는 게 현실적으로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이제 1년 동안 또 앞으로 이제 1년 좀 넘게 휴직을 하면서 한국을 알릴 수 있는 자료를 영어로 많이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감사하게도 이제 저랑 이제 소통하는 많은 부모님들께서도 추천을 많이 해주셨어요. 선생님, 중국 New Year에서는 fire 무슨 크래커 아니면은 뭐 랜턴 만드는 거, 뭐 그림 그리는 거 자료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Korean New Year 관해서는 정말 자료가 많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프로젝트는 이제 1년 동안 조금 시간을 갖고 뭐 종이 접는 거라든지 뭐 복주머니 만드는 거 아니면은 뭐 이렇게 윤 만드는 거 뭐 그렇게 한국을 알릴 수 있는 자료들을 영어로 많이 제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조금 더 많이 이제 한국 문화를 알리고 그리고 또 한국 문화에 대해서 더 이해를 잘 하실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또 저의 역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 같이 공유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 아이들 반에 프레젠테이션을 했어요. 제가 그 영상 잠시 보여드릴게요. 설날이 한국 명절 중에 되게 중요한 명절이잖아요. 그래서 특히 북미 지역에서는 사람들이 이 명절을 거의 Chinese New Year라고 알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제 아이들한테 Chinese만 celebrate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그리고 다른 나라들도 이 명절을 같이 celebrate 한다라고 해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 명절을 어떻게 celebrate 하는지 아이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은 보통 저는 이 setup을 학교에서 해요. 학교에서 하면 이제 보통 그 Chinese culture도 같이 소개를 하곤 하는데 제가 이 프레젠테이션에서 같이 소개를 하면 아이들이 조금 혼동이 올 것 같아서 이번 프레젠테이션은 한국 문화만 소개를 하고 있는데 보면은 여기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사인이 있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세배하고 난 복주머니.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제가 대학교 다닐 때 논문 쓴 게 있어요. 논문을 쓴 게 이제 한국 문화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아이디어를 내고 뭐 이런 논문을 썼는데 사실 그때 논문 쓰면서 받은 그런 한국에서 받은 자료들로 지금 다 데코레이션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복주머니, 윷놀이 하는 거, 그 다음에 한삼춤 출 때 이제 한삼 댄스 하는 거 있잖아요. 팔에 이렇게 끼고 한삼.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부채춤. 부채춤 출 때 이제 아이들이 접었다 폈다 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이 부채도 같이 소개를 하고, 그리고 그 아이들이 재미있게 집에서 craft 할 수 있는 이거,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아이들하고 미술 활동한 자료예요. 연날리기 한 자료인데 이것도 같이 소개를 하고, 연날리기 이제는 잘 이걸로 못하지만 도화지에 연을 만들어 보는 것도 했고, 그 다음에 복주머니 이제 print out해서 이제 복주머니 만드는 것도 같이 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윷을 집에서 만드는 건데 이 자료는 제가 그 아는 한글학과 선생님한테 받은 자료예요. 그래서 이런 간단한 휴지 안에 심 있잖아요. 이거를 반으로 잘라서 이 프린터, 이거 칼라 프린터가 집에 있으시면 이거를 프린트를 하고 잘라서 휴지심에 이렇게 붙여요. 그러면 4개의 윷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과 윷을 만드는 것도 하고요. 그리고 윷놀이에 같이 이런 윷놀이 보드도 나와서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밑에 룰을 보고 쉽게 할 수 있는 것, 네, 이렇게 만든 거 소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떡국 만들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아이들이 이런 그릇에 여러 가지 그 재료를 담아서 떡국 만드는 거, 네, 이것도 같이 소개를 해 주었습니다. 사실 한복을 입고 아이들한테 얘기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이 굉장히 새로운 문화를 보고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저희 이제 둘째 아들 클래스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 상에서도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영상 몇 개 보여주고, 또 동화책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동화책도 보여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쉬는 시간 끝나고 저희 첫째 아들 클래스에서 한국 문화가 어떤 나라인지, 네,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줄 거예요. 네. 악기도 있으면 좋은데. <laughs> 가야금도 있고 하면 좋은데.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한국 문화를 알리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설날이요, 굉장히 큰 행사이기도 하지만 또 한국을 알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네, 아이들과 함께 하고 있고, 프레젠테이션 영상도 같이 준비를 하고 있어서요. 부모님들이나 아니면 선생님들께 많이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선생님들도 이런 Lunar New Year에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celebrate 하는지 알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리고 특히 이 문화는 중국 사람만 하는 그런 celebration이 아니고 한국 사람, 그리고 뭐 티베트, 몽골리아 뭐 등등 여러 가지 또 작은 아시아에 있는 나라에서도 celebrate 하는 거다라는 거를 가르쳐 주고 싶었어요. All right. Hi, everyone. It's so nice to meet everyone here. What countries do you think celebrate Lunar New Year? And
South Korean, I think Japan and China.
yeah, China celebrates it. And Japan, I don't think some, I think they used to, but I don't think they don't anymore. But Korea definitely. And other parts of Asian countries do celebrate Lunar New Year. So I know the term Chinese New Year is very well known, especially in North America, because there are many, many Chinese, right? And there aren't that many Koreans or Filipinos, or although they are a growing population, those countries. But to be inclusive of all the cultures, It's important to call it Lunar New Year, just so that we recognize all the countries that celebrates the event. Yeah, so Lunar New Year in Korea is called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That's how you say it. I know you can turn your mic off, but you can say it out loud. Repeat after me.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I know it's very long, <laughs> but 네, 이렇게 이제 집을 이렇게 약간 배경으로 setup을 해서 이제 온라인상으로 아이들에게 소개를 해줬는데 너무 즐거웠어요. 그리고 너무 뿌듯했어요. 아이들이 사실 중국 아이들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리고 아이들도 저한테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중국 그 스토리가 있어요. 무슨 年이 있는데 무슨 뭐 그런 스토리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조차도 아, 왜 어디 갔냐고, 그 용이 이제 뭐 빨간색 크래커를 하고 뭐 firework를 하고 그러면 달아난다고 이제 그런 대충 내용인데 그 용이 어디 날아갔냐고 저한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미안한데 그 중국 백그라운드가 아니고 Korean background이기 때문에 잘은 모르겠지만 빨간색이 무서워서 도망간 게 아닐까 막 <laughs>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해줬어요. 그런데 아이들도 아직 제가 이제 clearly 분명하게 설명을 해줬거든요. 한국과 중국은 같은 나라가 아니다. 한국과 중국은 같은 시기에 이제 설날을 세지만, 명절을 세지만 한국과 중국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각 나라별로 이 New Year를 celebrate 하는 그런 방법이 다르다라고 설명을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아이들은 아직도 이 Chinese New Year라는 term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래도 Chinese New Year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아, 내가 더 열심히 자료도 많이 만들고 해서 아이들의 이런 고정관념을 좀 바꿔줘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또 이제 여러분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보니까 정말 많은 또 학부모님들이 이제는 아이들이 그런 Chinese New Year라고 배우면 선생님들께 얘기도 해드리고 뭐 한복도 입혀주고 이제 내용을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문화 자체가 사실은 좀 겸손해야 하고, 이렇게 한국 분들이 또 되게 예의 바르고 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선생님께 말씀드리면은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이 아닐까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그거는 그 예의와 겸손을 떠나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는 정말 꼭 해주셔야 할 일이기 때문에 이번 설날 명절 때 아이들 수업을 같이 보시면서 혹시라도 한국도 이런 celebration을 하고 있어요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2학년 아이들의 자녀들 두신 분들께서는 이 한국 설날 자료가 필요한 자료예요. 왜냐면 전 세계 나라의 celebration에 대해서 배우거든요. 그게 교과 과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실 수 있어요, 선생님들이. 그렇기 때문에 네, 꼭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아이들이 우리 한국 문화가 정말 아름답고 또 아이들이 자신 있게 한국 문화에 대해서 친구들에게 소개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는 누군가가 Chinese New Year라고 하면 아니에요, Lunar New Year라고 해주세요 라고 정말 말씀해 주시는 것 자체가 그 작은 그런 씨앗들이 모여서 정말 큰 변화를 네, 갖고 오리라 믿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또 이렇게 저희 아이 학교 그 점심 Lunch Ladies에서 뭐 Chinese New Year 이렇게 나왔길래 제가 이메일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Happy Lunar New Year 이렇게 또 이렇게 정정해서 또 이메일을 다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말 모르는 거예요. 뭐 중국만 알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모르기 때문에 또 우리가 또 앞장서서 한국의 문화를 알려야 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하루 정말 lovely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에피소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